넌 안 돼. 미안하오.
알겠어.
넌 안 돼요.
자, 그럼
우영이가 올라가자.
우리는 뭐 정해져 있는 거 없어.
아니 네가 올라가.
네가 올라가.
네가 올라가.
자, 그러면
우리 너 등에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올라가.
또 많이 들어가면.
자,
많이
아주 우리는 완벽하고 이번 게임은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소.
그러면
이길 거요.
기수들은 양반갓 착용을 했죠. 했지. 자, 야, 자, 니크 도령도
기수들은 해야지.
여거죠?
했고 우영 도령도 했고.
아니 준호.
아, 준호 도령이 하오. 자, 준호 도령 제대로 갓을 착용해 주시오.
아이.
왜 이런 거에 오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괜한 거에 멋있어 보이고 그런 거지.
괜한 거야?
알바.
자, 제대로 쓰시오, 준호 도령. 머리 망가지요.
난 이미 망가졌어.
찬성이 지금 헬멧 쓰고 있지 않소?
헬멧이라니. 응? 아니야, 하지 마.
야, 찬성이 올라가면 진짜 너희들 진짜 힘들어.
묶으면 안 되지? 아, 살짝
아니, 묶으면 안 되지. 묶으면 안 되지.
묶으면 안 되잖아.
묶으면.
그냥 살짝
그지 묶으면 안 되지.
근데 우리는 모자가 이렇게 돼 있어. 걸쳐 있는 거라서.
아, 나도 되게 걸쳐 있어.
아니 게임을 이상하게 짰네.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형 목 졸려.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이거 다쳐.
그럼 뒤로 바뀌기.
아, 그럼 이렇게만 해놓으면 될 것 같아. 딱 요 한
뒤로 바뀌기.
그래.
번만, 한 번만,
아, 나랑 형 쿤형이야?
아, 형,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냥 살짝 묶어.
즐겁자고 하는 게임에 너무 다들 지금 목숨을 거는 거 아니오?
알았어.
아니면
그러면 저기 둘 다
그냥 편하게 하오.
아니 그냥 그 아니
이걸로 바꾸시오. 둘 다 이걸로 바꾸면 되잖아.
이거 풀려. 이건
아,
그거잖아 이거나.
이건 그냥 풀려.
그냥 대충 묶거나. 뭐 이걸로 보면 이걸로 대상 탈 것도 아니고.
아, 쿤형 머리가 작은데.
대상 두피에
어!
게임. 갓게임.
갓게임.
갓게임!
알찬 구성으로. <laughs>
행복을 주었습니다. 자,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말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 봅시다.
이거를 마이크를 어떻게?
마이크를 <laughs> 잠깐, 마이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
내려놔야 되나?
이렇게 해서
자,
이런 게임이었구나.
이런
이런 허무한 게임을 보았나?
오늘 약간 허무개그 하는 것 같아.
당했네.
아, 이게.
한복 막 입어놓고 이렇게 해서 뭐 이도 저도 아닌 <laughs> 게임이 되었어. 그랬어.
그러면 누구의 승이요?
자, 이것은 뭐 하지만 영보이의 승리로.
이것은 애매하오. 영보이 승리라고 얘기하오.
자, 찬성 씨.
자.
자, 그리하여 현재 점수가.